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예.
어머니 지금 그 수면제 복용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수선이요?
소, 수면제 복용하신 지요?
아니, 저 약 먹은 지요?
네네.
어, 신경과 약 먹은 지요?
네.
한 일 년 됐어요.
아, 일 년 정도 되셨어요? 꽤 오래 되셨네요.
예. 예.
네네. 어머니 그거 수면제, 네.
그전에 그게 안, 예, 자꾸 신경이 막 예민해지고 짜증나고, 그래서 거기 갔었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해줬더니 신경, 신경정신과 갔더니 약을 잡수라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근데 나한테 이게 화가 있어서 그렇다고.
네.
음, 그래서 그 약을 죄다 먹는데 애들은 자꾸 먹지 마는데 그걸 먹어도 될지요, 계속.
아, 아, 그거에 대해서 지금 궁금하신 거세요?
예, 예.
아, 네. 어머니 그 약을 한 번에 끊으실 순 없으시고요.
예.
네네. 지금 이렇게 복용하면서 가까운 근처 한의원에 내원하셔서요. 심리요법이나 침치료, 한약을 복용하시면서 양약의 양을 줄여주시는 게 좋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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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왜냐면 수면제 유도제를 오래 복용하시다 보면은 치매 발생률이 높아지세요.
예. 수면제 아니라 그러던데요?
아, 네네. 항정신과 약물이시죠?
예.
네네. 그런 거 하다 보면은 치매 발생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침치료나 심리요법으로 치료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예. 침으로요?
네네.
예, 예.
침으로도 충분히 수면을 늘릴 수 있는 침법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예, 예.
음, 네. 예를 들어서 발목 그 내간 외공 그 복사뼈 있잖아요. 안쪽이랑 바깥쪽.
예.
네. 그 아래에 있는 금문이랑 대종혈자리가 있는데요.
예.
거기 지압을 많이 해주시면은 수면이 유도가 빨라지세요.
예. 예.
그래서 잠들기 전 <laughs> 화가 없어지는 자리는 아니고요.
예. 그 화가 없어져요?
수면을 유도하는데 굉장히 좋은 혈자리니까요.
예.
잠들기 전에 한번 이렇게 눌러주세요.
예.
발바닥 마사지로.
어떻게 발바닥 마사지를요?
네네네.
예. 근데 난 이게 화가 있는 지가 오래됐어요.
네. 어, 어머니 가끔씩 막 화가 치밀어 오르세요?
이게 내 자신이. 예, 각 성질이 나면 막 입이 바짝바짝 마르면서 화가 나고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자꾸 이렇게 이게 좋은 세상에 살고 싶은 생각이 없고 자꾸 막 죽어야 편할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어, 예, 예.
좀 아주 그 나와 텔레비전이가 상담이 나와서. 근데 그게 선생님 우울증이에요?
네, 어머니 그 삶에 대한 의욕이 떨어지시고, 어, 죽을 거, 죽고 싶은 마음이 드시는 건 우울증이라고 진단을 많이 해요.
네, 근데 그 우울증에는 기복에 up and down이 있으신데 다운이 되실 때는 견디시는 게 좋으세요, 어머니. 음. 그리고 향시라는 한약재가 있는데 이게 청국장 가루세요. 그래서 그렇게 화가 많이 올라올 때는 청국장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허리를 삐끗하셔서 통증이 많이 심하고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요. 이 경과나 관련된 증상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조금 달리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크게 보면은 허리 자체에 근육만의 문제가 있는지, 근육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대의 손상이 같이 있는지, 또는 디스크 쪽으로의 충격이 있어서 디스크 근처에 염증이나 부종이 있는지 등등을 판별을 해서 정확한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대부분은 급성으로 통증이 오는 경우에는 근육통이나 디스크로 인한 통증 이 두 가지가 많고요. 어, 통계적으로 봤을 때에는 디스크가 살짝 부어서 오는 경막 통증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어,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심하고요. 기침을 하거나 뭐 숨을 크게 쉬거나 하는 데에도 통증이 같이 유발이 되고요. 신경학적인 검사를 했을 때에도 양쪽의 신경 레벨에서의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증상은 사실 통증뿐만 아니라 나중에 다리로 신경 전달이 잘못돼서 저림이라든지 시림이라든지 근육 약화 등등의 문제를 이 차적으로 발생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는 치료 기간도 굉장히 길어지고 다른 후유증의 여지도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한 치료를 반드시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어, 치료는 이 허리를 잡아주고 안정화시키는 그런 근육들이 있어요. 뭐 대표적인 장요근이라든지 척추 기립근, 요방형근 등등의 근육들을 정확히 잡아서 어, 침이나 약침, 물리치료 등등의 한방치료를 통해서 충분히 개선을 시킬 수가 있고요. 만성적으로 계속 염좌가 반복이 된다면 그건 평소의 자세나 어떤 틀어진 생활 습관, 나의 평소의 자세가 영향을 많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무거운 거를 들다가 다치셨다고 하시니까 많이 쓰는 팔이나 많이 쓰는 자세가 따로 있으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럼 그로 인해서 틀어진 골반이라든지 허리, 흉추 쪽도 같이 바로잡는 치료를 해드리면 훨씬 더 재발을 방지하고 종합적인 치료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통의 경우에도 치료는 마찬가지인데요. 특히나 부항이나 침치료, 약침치료 등등을 통해서 경결된 근육을 정확히 찾고 거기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치료만으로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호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혼자 찜질을 하시다가 특히나 이게 디스크 주변의 염증으로 인해서 통증이 생긴 경우에는 너무 뜨겁게 열을 가했을 때에는 부종이 더 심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상황에 맞는 정확한 치료를 인근 한의원에서 꼭 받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제가 어머님한테 도움이 되는 말씀 드릴게요. 지금 어머니가 이명이 생기신 지 꽤나 많은 시간이 지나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내용 중에서 이명이 점점 악화된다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칠십 세가 넘으셨고요.
예.
예, 혹시 맨 처음에 이명이 시작된 계기가 있으신지요?
예.
어떤 계기셨나요?
그때 군대에 있을 때, 군에 있을 때, 제가 총을 잘 쐈거든요.
예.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생각은 못했죠.
아, 어머님이 아니, 아니라 아버님이시군요.
근데 이제, 예, 예.
예, 예, 예.
저기, 이제 군대 있을 때 이제 총을 쏘고 나는데 이제 오랜 기간 지더니 귀가 멍하더라고요.
말씀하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제대를 하고서 집에서 와서 보니까 귀가 윙 소리가 자꾸 나더라고요. 매미 소리가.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좀 칠십 년대니까 먹고 살기도 바쁘고.
네. 예, 알겠습니다.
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그, 이제 저, 저도 좋은, 이제, 이제, 뭐랄까, 아버님한테 이러한 치료법이 있습니다라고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사실상 지금 계기가 전형적으로 치료하기 어려운 이명과 난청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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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런 경우에는 사실상 보존치료가 가장 중요한데 이 보존치료가 뭐냐면요.
예.
지금, 어, 맨 처음에 치료가 어렵다는 진단을 받으신 이후에 치료를 방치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 결과 이명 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 치료를 하지 않음으로써 이명의 소리가 점점 커지고 그리고 들을 수 있는 청력이 점차 나빠지는 점이 저희가 가장 우려하는 점이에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치료를 앞으로도 방치를 하신다면 청력과 이명이 점점 악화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증상의 호전이 없더라도 이 상황, 이 지금의 이명의 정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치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치료는 반드시, 어, 이제 two track, 그러니까 이비인후과와 그리고 한의원 치료를 동시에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예, 왜냐하면 어, 한 가지 방법으로는 뭐랄까 지금 이 아버님의 연령대와 증상을 봤을 때 어, 뭐 그렇게 어, 이 악화되는 속도나 그러한 추세를 쉽게 멈추기 어려워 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비인후과와 한의원 치료를 동시에 받으시길 권해드릴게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 또 한 가지는 어, 그 이제 주위에서 이게 좋다, 저게 좋다 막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렇다고 이런 치료 저런 치료를 여러 가지로 너무 병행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어, 이비인후과는 가급적 삼 차 진료 병원을, 그러니까 대학병원을 가실 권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한의원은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도 충분한 양질의 진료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한의원에서 충분히 진료를 받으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어머니 일단 연세가 팔십일 세이시고, 네, 왼쪽 종아리 바깥쪽으로 시림 증상이 발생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네, 혹시 저린 듯한 느낌도 드시나요?
저리는 거요?
네.
저리는 그건 없어요.
저린 건 아니고 시린 듯한 느낌이 드셨고, 네, 작년부터 그랬는데 올해 더 심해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올해 약간 조금 더 한 건네요.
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치료는 좀 받아보셨어요?
치료를 안 받아봤어요.
치료는 안 받으셨고,
예, 나이가 들면 그런가 싶어가요.
음, 혹시 지금 뭐 복용 중인 약물은 있으세요?
약물은 뭐 다른 거는 다리를 두나 다 수술했고 해가지고 가는데 우울증 약을 먹고 있어요.
아, 그 우울증 약 복용하고 계시고, 다리는 수술하셨어요?
예, 다리는 작년에 서울 한양대병원 가가 수술해가 다리는 두나 다 건강해요.
네, 무릎 수술하셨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관절 수술했습니다.
음, 양쪽 다요?
예.
네. 어,
수술하기 전부터 이래 저린 성병이 있대요.
수술하기 전부터 시림 증상은 있으셨어요?
예, 수술하기 전부터 그렇더라고요.
아, 그러셨어요?
예.
혹시 무릎 위쪽으로도 시리세요?
위쪽으로는 괜찮고요.
괜찮으시고요.
예.
이 부분은 다행입니다.
예.
어, 그리고 제가 하나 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발 쪽으로 발 시림도 증상 같이 발생되나요?
발 시리는 거는 발 등다리가, 등, 발 등다리하고 이래가지고 발바닥 시리는 거는 모르겠어요.
발 등이 시리시다고요?
예.
음, 네. 혹시 허리가 아프거나 이런 부분 있으실까요?
허리가 되게 아프고 그런 거는 모르겠는데 어떤 데 이래 걸어가면 허리가, 허리가 조금 안 좋은 것 같고 그래요.
음, 혹시 걷다가 한 번씩 멈추는 그런 증상도 있으세요?
멈추는 그런 증상은 없어요.
아, 네. 어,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만, 왼쪽 종아리 바깥쪽만 시리다는 증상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예.
어, 이 부분 작년엔 더 심했고 다리 수술, 무릎 관절 수술을 하기 전부터 있었고 올해 들어서 더 심해지신 것 같다.
예. 예, 조금 심한 것 같네요.
네, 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 그리고 뭐 걸으실 때 가끔씩 허리가 좀 불편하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부분.
예, 약간 그런 것 같아요. 허리가 좀 아픈 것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일단, 일단은 어머니를 직접 뵙고 진단을 해야 좀 더 정확하겠지만 두 가지 부분에서 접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첫 번째로는 허리 부분이 좀 안 좋고 허리 부분 긴장, 근육 부분이 긴장이 좀 과하게 되다 보니까 그, 그 다리 쪽으로 내려간 신경을 좀 과하게 누르다 보면 다리 바깥으로, 발등으로 시림 증상 발생할 수도 있고요.
예.
근데 네, 또한 어머니께서 그 이제 작년에도 좀 있었지만 올해 심하시다고 하셨기 때문에 물론 뭐 수술 후유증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인공관절을 그 무릎으로 뭐 치환 수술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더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돼요.
예. 예.
근데 이 부분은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치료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냥 어머니 절대로 아 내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 마세요.
예.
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시면 어머니 연세에는 그 적은 금액으로도 양질의 치료를 받으실 수 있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일일부터는 그 의료비 나라에서 지원이 좀 변경이 됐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치료를 저렴한 가격에도 한의원에서 받으실 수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많이 추우니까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 가까운 한의원 내원하셔가지고 이 원인 좀 더 정확하게 진단받으시고 치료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조금 전에 김규남 원장님께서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습니다. 그 계지 같은 경우 계지탕, 쌍화탕 등으로 인해서, 등으로 그 주 처방 구성이 되는 계지. 이 처방들은 보통 감기, 그리고 몸이 허했을 때, 그리고 꼭 몸이 차가울 때 많이 복용할 수 있는 한의사들이 좀 주로 처방할 수 있는 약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계지 과연 다 좋다고 해서 복용하는 것이 언제든지 다 옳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좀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김규남 원장님이 말씀해 주신 그 부분을 보면 굉장히 계지 효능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계지, 차가운 것을 굉장히 날려주는 신온한 성질을 가진 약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에 내열이 좀 많거나 특히 음주를 자주 해서 간에 습열이 많으신 분들, 또한 음허하신 분들, 음허는 쉽게 말씀드리면 피곤해도 발생할 수 있는데요. 몸은 좀 피곤하고 입은 마를 수도 있고 어, 눈도 건조하면서 위로 상열감이 좀 주로 많이 뜨는 이런 음허한 분들께서도 복용하시면 조금 안 좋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계지는 그 말씀드렸지만 열이 있기 때문에 이 내 열을 훨씬 더 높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안 좋을 수 있고요. 어, 무분별하게 복용하는 경우 이따금씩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말씀해 주시는데 피부 발진이나 피부 그 알레르기, 알레르기 같은 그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 계지 좋은 효능 효과를 갖고 있지만 이 좋은 효능 효과를 올바르게 우리가 취하려면 한의사를 통한 전문, 네, 한, 아니, 전문 한의약품을 통해서 한약으로 복용하실 때 가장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